머릿속에만 있던 생각들을 행동으로 실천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도 신기하게 조금 더 수월하고 순조로운 일들이 펼쳐져 기쁘고 감사합니다. 언제나 항상 좋은 길로 안내해 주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언제나 좋은 기회와 경험들을 할 수 있는 시간들을 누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어제보다 조금 더 용기 내고 실천해 갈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의 시간을 알맞은 때에 알맞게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또 다른 행복과 행운을 누릴 수 있는 길을 꾸릴 수 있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할 수 있는 일들을 순조롭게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언제나 긍정의 에너지를 전달해주는 많은 분들께 고마움과 감사함을 전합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새해에도 꾸준히 감사일기를 작성할 수 있고 이 시간을 건강히 무사히 누릴 수 있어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